자, 그러면 진짜 영혼이 뭐고, 자아가 뭐고, 나가 뭔지 알아야 되잖아.
네.
그치? 자, 그러면 한번 보자. 우리는 학문이라고 그랬다. 과학이라고 그랬다. 그 자주한 증명을 못하지만 현상을 가지고 전부 다 증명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참 나라는 존재가 있고 자아라는 존재도 있고 나라는 존재도 이렇게 전부 다 다르다는 거다. 다르다. 그러면 이 참나는 나의 순수한 영혼이라는 거다. 이 자아라는 것은 내가 운명적인 나다. 이건 운명적인 나. 운명의 나. 나라, 지금은 그냥 나라는 것은 어떻게? 현재의 나다. 참 나도 종류가 되게 많다, 그지? 자, 그러면 인간은 우리가 천부경의 논리에 따라 갖고 인간은 이 영혼의 세계, 영혼 세계에서는 영혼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그치? 영혼이라는 존재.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팔관문이 있다고 그랬지.
네.
자, 영혼이 영혼의 세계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인간으로 태어나는 데는 엄청난 경쟁력이 심하다고 그랬어.
음,
자, 그래서 이 팔관문은 여기에 팔관문인데, 팔관문은 영혼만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은 들락날락 할 수가 없어. 귀신도 왔다 갔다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 팔관문을 통해서 우리는 태어난다. 태어나는데 그냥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다. 이것은 어떻게? 인연법으로 의해서 태어나. 인연법. 인연법이라는 것은 어떻게? 부모와 인연법, 공덕의 인연법. 그렇게 부모를 선택해서 내려오게 되는 거야. 부모 따라서. 그래서 부모를 절대로 원망하면 안 돼. 못생기도 원망하면 안 되고, 잘 살아도 원망하면, 못 살아도 원망하면 안 되고.
부모가 선택한 게 아니고 내가 선택해서 갔으면
내가 선택해서 온 거야.
정말요?
그럼 부모들이 저기 딱 있는데 나는 이 인간으로 태어나도 된다 해갖고 줄 딱 서 있다가 어떤 날은 새치기 해갖고 쫓아가고. 응?
음,
그럼 부모도 어떻게 판을 열어놔야 될까 이거. 그러면 응? 점포를 잘 꾸미놓으면 그 집에 가고 싶겠나? 후리한 집에 가고 싶겠나?
자꾸는.
아, 내가 그냥 그래서 부모가 그 공덕을 자꾸 내미는 거야. 그렇게 부모는 공덕을 내미는 거고, 야는 자기가 선택해서 오는 거야, 영혼은.
근데 골란 게 <laughs> 골라 골라.
골란 게 누구나 고르다 고르다 뭘 고른데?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거 고르는 거야. 자, 그래서 잘 고른 사람은 어떻게?
이재용이.
행복한 거고. 근데 그것도 행복한지 아닌지 모른다.
그
돈만 행복하다 했잖아.
그치. 어쨌든 간에.
우리는 영혼의 세계는 팔방이라는 것이 있다고 그랬다. 그제?
네.
인간에게 필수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행복한 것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팔방에서 공부를 하는 거야. 그러면 팔방의 능력에 따라 인연법으로 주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수리사주에서 하는 공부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러나 형태와 이런 논리는 전부 다 똑같아. 자, 그러면 인연법에 따라 갖고 부모를 선택해서 뭐가 되느냐? 인간으로 태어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 이 탄생의 순간은 어떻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자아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자아라는 거다. 응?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총을 주고 내가 이렇게 너 친부 없이 열심히 살아가겠다 하는 나단 말이야. 그런데 요 살아가다가 인간 세상에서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참 여러 가지 인연을 만나게 되겠지. 우리는 인연법이라 했잖아요. 그제? 이것은 인연법이에요. 인연법에는 어떻게? 전생에 내가 공부를 하면서 연관되어 있는 인연법. 이것이 우리는 전생 인연법이라 했다. 전생 인연법은 어떻게? 이 방에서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먼저 간 사람이 있겠지.
먼저 태어난 사람?
순서대로 자기 동료를 하더라도 한 방에 같이 공부했다도 먼저 내려간 사람이 있을 끼고 뒤에 내려온 사람이 있다.
먼저.
그런데 요 영혼이 내하고 연관이 돼 있는 것도 있지만은 이 영혼이 간 인연법에 따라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끼리끼리 데리고 오고 끼리끼리 가나 봐.
그렇게 끼리끼리 끼리끼리 인연법이야. 그렇게 공부는 같이 했는데 같이 바로 이 됐나?
네?
자, 여기 있는 사람이 A라는, 나는 A라는 집안에 태어났고 여는 B라는 집안에 태어났어. 그런데 살아갈 때 인연법은 어떻게? 전생의 인연법은 이 전생의 인연법에 따라서 마주치는 사람들이라.
만나. 만나. 부부로, 친구로, 동업자로.
그러면 부부로도 태어나게 되고 친구로도 나타나게 되고 이러대. 바로 태어난 것은 내 혈족 인연, 부모를 따라서 내려온. 이것이 우리는 전생 인연법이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인생 인연법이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법. 목적에 의해서. 그래서 인연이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은 우연이라는 것은 절대 없다. 어떤 인연법에 연관돼 갖고 인연이 얽혀져 있다는 거다. 이해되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것이 내생 인연이다. 내생 인연은 우리는 귀신 인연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나는 A라는 B라는 사람하고 만약 결혼을 했다. 했는데 B라는 인연이 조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치? 그러면 내가 결혼할 때 이 부부라고 한다면 부부와 할아버지가 내인데 많은 재산을 또 물려줘 갖고 이렇게 있다. 그지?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이 할배인데 대접을 안 해. 시원찮게 대접을 안 했어. 그런데 중고 나중에 이 할아버지가 천도가 잘 돼 갖고 이상이 없으면 관계가 없는데 천도가 안 돼 갖고 가도 못하고 빚이 많아 갖고 오도 가도 못하고 있을 때 분명히 이거는 빚 받으러 오는 거예요. 이것이 내생 인연의 빚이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참나라는 것은 이것이 참나야. 영원히 참나. 그 다음에 이 탄생할 때 이것이 우리는 자아가 되는 거야. 요 살아가면서 있는 현재 이런 문제가 부딪힐 때 현재 나가 되는 거야. 그게 나에는 세 가지 유형의 나가 있다. 오케이?
네.
그러면 나라는 존재가 명상으로 우리가 나라는 존재는 어떻게? 현재에서 이런 인연인데 빚을 없애야 될까 이가? 그 빚을 없애는 것이 우리는 참회라는 거다. 그 다음에 이 자아는 어떻게? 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는 기도라는 거다. 이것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 사람이 나를 이까지 데려다 줘야 되잖아, 나중에는. 그래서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거다. 그래서 참회문, 기도문, 구원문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야. 살아있을 때 하는 거니까. 그런데 나는 어떻게? 인간이 우리가 죽으면 뭘까? 우리는 이 귀신 세계로 가는 거야. 귀신이 되는 거야. 무조건 사람은 죽으면 귀신이 되는 거야. 지는 귀신이 안 된다. 이 헛소리 하는 귀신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귀신 세계는 복잡하게 우리는 큰 네 개의 세계가 있다.
믿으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세계가 죽으면 바로 우리는 망자세계라는 것이 있다. 그 다음에 망자세계에서 심판을 받고 난 뒤, 여기서는 심판이다. 여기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심판을 받으면, 자, 환생을 해가지고 다시 영혼의 세계에 갈 수 있는 길을 얻은 사람을 우리는 이것을 천궁, 대기하는 것이 천궁세계다. 니는 도대체 안 되겠다. 니는 어쩔 수 없다. 지옥으로 가야 되겠다 하는 지옥세계다. 니는 인간에서 안 돼. 이제 다음에 인간은 태어날 자격이 없어. 그런데 어떻게 망자에서 심판이 무서워 갖고 도망간 사람들이 있다. 심판 안 받고 도망간 사람. 몸이 없어 갖고 심판 못 받은 사람. 그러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제일 중요한 이 구천세계라는 거다. 믿으지? 구천세계에는 우리가 이야기하면, 그러면 인간세계나 이 세계나 다 똑같아. 자, 여기서 우리는 이거는 탄생이고 이거는 죽음이고 이것이 바로 천도라는 거다. 그러면 참나라는 것은 참나의 영혼은 우리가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영과 혼밖에는 없다. 영과 혼밖에는 없다. 참나는. 그러면 영이라는 것은 뭘까? 이것은 생명의 근원이다. 그러면 영이라는 것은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에는 전부 다 영이 존재한다. 그래서 그 풀에도 영이 있고 동물에도 영이 있고 뭐 사람인데도 영이 있고 다 있다. 자, 혼이라는 것은 어떻게, 영혼의 혼은 인간을 특정 짓는 혼이다. 인간의 특성을 갖는 혼이다. 자, 이 영혼이 우리가 옛날에는 네가 그건 공같이 가지고 엎어놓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아, 네가 죄를 많이 지게 되면 니는 개로 태어날 것이다. 그거 다 헛소리다. 나는 뭐 소가 뭐 해가지고 빚을 갖고 뭐 부처님으로 태어났다. 그거 다 헛소리다. 인간의 영혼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이고, 돼지의 영혼 돼지로 태어나는 것이고, 풀의 영혼 풀로서 태어나는 거야. 사과의 영혼은 사과로 태어나는 것이고, 다 부질없는 거야.
그것보다 더 거짓말. 그게 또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노. 아, 누구 말 때문에 돼지가 소되고 소가 사람 되고 막 그런 게지.
목탁 치는 소 있잖아. 스님이 인생에 전통소
아, 그거는 이바구지, 이바구. 아씨. 그럼 박흑거세가 백마를 타고 저 경주 나중에 와갖고 알을 낳는데 거기서 태어난 아이가 박흑거세라. 야, 웃기는 그거 어느 놈이 있노?
조상이잖아.
근데 할아버지라도 그렇지. 그건 거짓말이지. <laughs> 자, 여기 영혼은 인간의 태생이다. 인간이 영혼만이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다는 거다. 응?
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인간이라는 것이 뭘까? 인간은 복잡하다. 영, 혼, 기, 섭, 신, 이 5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 자, 여기에 영은 똑같은 생명의 근원이야. 이것은 그래서 아까 우리 5단계에서 뭘 했노? 5단계에서는 내심화두와 내파화두라고 그랬지. 그러면 보자. 자, 내심화두는 나와 영혼과 소통한다 했지.
예.
이것을 우리는 영통이라고 한다. 내파화두는 뭘까? 뭐 갖고 한다?
몸.
신 갖고 한다. 신.
예.
예? 그러니까 몸주 신 갖고 하기 때문에 이것을 신통이라고 한다 하는 거다. 그러니까 신의 길을 가는 사람은 신통을 잘해야만이 내가 하고자 하는 역할을 잘하는 것이고, 신의 길을 가지 않고 공부로서 가는 사람은 영통을 해야 된다. 영혼과의 소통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신통하는 사람과 영통하는 사람이 똑같은 방법을 한다면 그거 거짓말이잖아. 누가 말해도. 그러면 공부하는 사람은 영통을 위해서 수행을 하는 것이고, 신의 길을 가는 사람은 신통을 위해서 가는 거야.
신통할 사람이 영통도 할 수 있지.
할 수는 있지. 신통하는 사람은 영통도 할 수도 있지. 열심히 하다 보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신을.
영통을 해야 신통도 잘 되지.
막 좌우지간 그거는 뭐 알아서 하면 되고. 그래. 좌우지간 간 사람은 신통이 중점적이고, 안 가는 사람은 영통이 필요한 거고. 그렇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인간의 혼은 두 가지가 결합되어 있다는 거다. 영혼의 혼과 인간의 혼이지, 그제? 영혼의 혼과 이것은 부모의 혼이 결합되어 있는 거다. 부모에도 영혼 기습신이 들어있잖아. 그치?
부모에게 영혼과 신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영혼의 형과 이것이 결합이 되어 있는 거다. 이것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유전, DNA 이런 것들, 그 중에서 과학적으로 밝힌 것이 DNA고, 이것이 우리가 유전적인 거, 뭐 DNA 같은 거, 뭐 이게 뭐 등등이 이것밖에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다.
DNA.
엄지만.
그래서 누구 말 따라 아무것도 안 닮아도 발가락이 닮아도 닮는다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엄마를 닮아 아빠를 많이 닮고 뭐 이런 거잖아. 근데 사람들을 딱 보게 되면 좀 안 좋고 못된 것만 많이 닮게 돼 있어요. 못생긴 것 좀 많고, 뭐 병치리 하는 것 좀 많고, 많이 닮고, 부모를 닮아서 항상 그런 거예요. 자, 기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다. 에너지는 선천성 에너지와 후천성 에너지가 있어요. 선천과 후천이 있다. 에너지에는, 기에는. 그래서 기라는 것은 이 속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힘을 쓰는 것도 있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텔레파시 같은 것도 있고, 우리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 그 예지능도 있고, 이런 것이다. 이거는 선천적인 기도 있고 후천적인 기도 있고. 습이라는 것은 습관과 행동이다. 이 습관과 행동은 우리가 여러 가지지, 그지? 내가 술 잘 먹는 사람은 술을 자꾸 먹어봐야 술 잘 먹는, 그지? 노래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노래를 자꾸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습관이 무섭다는 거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다. 그 습관은 지가 만드는 것이고, 이 기는 에너지인데, 이 선천성은 부모의 기운을 많이 받고, 후천성은 자기가 만들어진 것이다. 신은 이거는 숨 몸뚱아리야, 몸뚱아리. 이 누구 맞다나 이 체질, 신체, 몸뚱아리. 그래서 신이 또 많이, 신체가 많이 그기 때문에 우리는 질병들, 유전적 질병들이 이 신의 기운에서 많이 나오는 거야. 신의 기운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신의 기운이 많다 작다 줄 같은 거 하게 되게 되면 이 선천과 후천, 이 에너지 이 부분이 아주 많이 작용을 하게 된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선천적인 것은 타고날 때 내림줄, 칠성줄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선천적인 거고, 후천성은 지가 자꾸 만드는 거야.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 기치료 한다고 하는 사람들 생각해봐. 아마 엄마 아버지가 그 뭐고 다리 아프다 해갖고 이게 안마 좀 해주게 되면 일반 사람은 30분 하면 끝이야. 더 이상 못해. 손가락이 아파서 못해. 그럴 때 하루 종일 기치료 하는 사람 하루 종일 하잖아. 시간당 한 번씩. 그건 누가 어떻게 하겠노? 그래서 기치료 하는 사람은 100% 어떻게? 이 귀신이 붙어 있는 거야. 귀신 안 붙이고는 절대 못 하는 거야. 안 붙이고 어떻게 하겠노? 일반 생사람이 이거 하겠나? 못 한다 이 말이야. 자, 이것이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거다. 인간이. 응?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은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있고 요거는 두 가지밖에 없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 있는 귀신 세계는 네 가지를 갖고 있다. 자, 영, 혼, 기, 습이다. 이 다섯 번째 이 몸뚱아리만 없다는 거야. 자, 아까 저게 이제 쉬는 시간에 자꾸 이야기하는 거 있지. 이게 습이 있어. 습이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지가 직장 다니면 몸뚱아리 죽어붙단 말이야. 몸뚱아리 태아부가 없어. 그런데 이거 뭐 솔직히 죽어붙으니까 지 몸뚱아리 못 찾잖아. 그러니까 지는 어떻게? 출근한다 이 말이야. 그런데 출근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귀신은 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가는 힘도 있고 오는 힘도 있고 뭐 지 혼자 마음대로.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인간은 3차원 세계에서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인간은 아무리 날고 뛰봐야 지구 속에서 바짝바짝 하는 것밖에 안 돼. 그러면 기치는 어떻게? 4차원 세계다. 기의 세계다. 이거는 우리가 3차원 세계는 우리가 공간 세계라 한다면 4차원 세계는 이거는 기공세계다. 기공세계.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이거는 지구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은 귀신은 어떻게? 아니지. 태양계에서 왔다 갔다. 귀신은 태양계까지 왔다 갔다. 그러면 영혼은 어떻게? 5차원 세계다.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은하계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인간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인간은 다른 계에서 살 수 있다는 거다. 외계에서. 자, 우리가 지금 사람들이 외계인이라 해가지고, 네? <laughs> 외계인이라 해갖고 이래 생겨갖고 우리나라에 올 수 있을 것 같지? 지구에 못 온다 이 말이야. 지금 외계인이 하더라도. 그런데 외계인이라는 정체가 뭐냐? 영혼이 외계인이라는 거다. 외계에서 왔다는 거다. 그러면 지구상에서도 외계에서 온 인간들이 많다는 거다. 영혼들이. 그러니까 되게 똑똑한 사람들 있지. 뭐 아마 호킹이라든지, 저 누구 말든 애플 그 창시자 누구?
갑자기
스티브 잡스.
아, 아,
이런 사람들, 뭐 이렇게 특별한 사람, 가다피, 저 아마 트럼프도 외계에서 온지 모른다.
일론 머스크.
그렇게, 이렇게 한 사람들이 외계 영혼이 인간의 세계로 왔다는 것이지, 외계인이 뭐 지구에 온다는 거, 이거는 빈말이다. 아무리 해도 모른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 그래서 이 공간 세계고, 그래서 우리는 제사 지내도 저그 집에서 제사 지낼 필요가 없어요. 할아버지 내 저 하와이 여행 가갖고 할아버지 내 제사 지내요 하면 어디서 하면 금방 와 있는 기라. 이거 기가 있으니까 금방 갔다는 기라. 4차원 세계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라는 거다. 이거는 영혼이다. 그래서 빛보다 더 빠른 것이 뭐냐? 뭐겠노?
기,
기가 아니지.
영?
빛, 빠른 거,
빛보다 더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는 거, 이 영혼이라는 거야.
시공, 아니, <laughs> 영혼.
이게 영혼 세계라는 거야. 이것이 시공세계라는 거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시공. 이거는 기공세계, 이거는 공간세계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혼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 마고 할매가 어디 있잖아. 마고 아버지는 어디 있다 했어? 마고 아버지는 견우성에 있고, 마고 엄마는 직녀성에 있다 했잖아. 너무너무 멀어갖고 그 영혼이 못 만나니까, 마고가 열심히 제를 해줘갖고 1년에 한 번씩 7월 칠석날 이렇게 만나게 해준다 했잖아. 그것이 그 천국의 역사에서 그대로 내려온 거야. 아담과 이브도 그게 무슨 구약성서의 역사가 마고 역사다. 구약성서의 역사가. 그럼 예수, 뭐 기독교 하면 예수부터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그 구약성서가 어디서 나오겠노? 그 처음부터 이야기 만드는 그 마고의 그 역사를 그 이야기로 풀어낸 것이 그게. 불교에 어떻게 저 책이 있었노? 산신각이 어디 있었고 뭐 그게 어디 있었노? 불교는 저 교라는 게 없었어. 석가모니는 교라는 게 없었단 말이야. 수행하는 거. 아까 명상 앉아갖고 이 도토하는 것밖에 없었어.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돈벌이 물라고 어떻게 토속신앙을 다 잡아갖고 합치갖고 그래갖고 돈벌이 먹는다 이거.
토속신앙 가서 절로
그 어떻게 그 불교에 누가 산신각이 있고 칠성각이 있어? 없다 이 말이야. 우리나라 대대로 내려오는 이 토속신앙이 종교의 근본이야. 자, 그런데 이 세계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런데 명상하다가 제일 문제는 어떻게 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는 쉬워. 인간이 이 과정을 도니까 이제 문제가 생겨. 어디가? 여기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여기서 이것을 자꾸 바라니까 이걸 소통하는데 중간 과정에서 요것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명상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 귀신이라는 거예요. 누구 말 따나 귀신이 뭐냐? 아, 귀는 좋은 거고 신은 좋은 거고 귀는 나쁜 거다. 전부 다 귀신 기자에 귀신 신자다 똑같은 게다. 그런데 요 구천세계에는 정말로 우리가 신의 세계라면 이 구천세계에서 신의 세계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것을 배워야 돼. 차근차근히 가르쳐 주겠지만은 이렇게 하고 여기에 뭐가 있냐? 우리 팔방이라는 것이 있다. 요것이 전혀오게 되면 인간에는 팔욕이라는 것이 있다. 인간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데는 우리는 뭐가 필요할까? 공덕이 필요하다. 이 갖고 명상상담법, 명상과학의 아주 신비한 명상상담법이 있다. 그래서 논문 쓸 때 명상상담법으로 논문을 써. 열심히 공부해갖고 비리비리 해갖고 또 비리비리 한 짓 하지 말고. 이거는 잘하면 노벨상감이야.
잘못하면 소설인 줄 알아.
응?
예세포 영화인 줄 알아.
이거 잘못 쓰게 되면 또라이라고 취급되고, 이것을 확실히 잘해야 돼. 이거는 정말로 미래에는 그 노벨상감.